아, 귀신 따로 있어요? 근데 뭐 나는 뭐 공포게임이야 뭐 무섭게 그냥 처리할 수 있어서 누가 요즘 공포게임에 두려워합니까?
어야 빨리.
좋았어. 이제 이 게임 안에 귀신들이 사는 집이에요.
근데 안에 불 켜져 있는데?
근데 왜 우리가 가야 돼요?
아, 그니까요.
저흰 퇴마사니까요. 저흰 이거 안 하면 굶어 죽어요.
왜요?
저희는. 이제 저희는 나중에 이걸 뭐 해야
여기 뭐 하는 곳인데요?
여기서 먹을 거 먹나?
되냐면 염소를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여기서 염소를 화양식 양꼬치, 네, 비슷해요.
양꼬치 해 먹나요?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젠타가 갔으면 좋겠다는 사람 손!
<laughs> 짠!
손.
손
아, 발! 발!
<laughs>
우와.
출발이요.
들어가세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안 열려요, 안 열려요.
네, 안 열려요. 열쇠를
아니
아!
갖고 와야 돼요.
미친놈아!
여기 보이시면 여기 염소들이 보이죠?
네.
네네.
귀여워요.
아, 이거
벌써요?
이거 벌써 도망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염소 잡아,
염소들아!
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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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염소
야, 아니.
도망가!
어디 갔어? 잠시만, 어머!
양꼬치의 운명으로부터 도망가!
문 열렸어요!
새옴이 들어갔으면 좋겠는 사람 손,
나 실수.
<laughs>
손.
손. 근데 저는 공파가 들어가도 좋다 생각해요.
네. 다녀오세요.
그쵸?
근데
저도 공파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생각해요. 가.
남자답게!
공파가 좋겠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손. 이걸 안 동하네. 와, 똑똑한 새끼들.
<laughs>
와, 공파 멋있다!
너무 멋있다!
듬직해, 듬직해!
휘휘!
남자다, 남자.
아, 님들 들어와도 돼.
들어갈게요.
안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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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해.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뭐 나타나잖아? 나한테 말해. 내가 진짜 다 해결해줄게.
저렇게 듬직하고 영어도 잘하고 잘생겼는데 왜 아,
네, 갑시다.
<laughs> 잠깐,
갑시다.
뭐 있다고?
했어! 했어!
야, 뭐 있어, 뭐 있어! 야, 우리 따라가고 있어.
쫄지 마, 이런 거 쫄면 안 돼.
야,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고!
이런 거 쫄면 안 돼, 이런 거.
비켜, 비켜!
이런 거 무서워하지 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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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어?
야, 근데 진짜 안 쫓아와, 저거. 그냥 뭐 와드
그치?
뭐야?
같은 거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해.
내가 지금 귀신을 몸으로 막고 있어.
야, 안 움직인다. 야, 진짜 문제 없는데?
그 염소만 들고 나오면 돼.
사라졌어!
알았어. 일단 내가 여기 막고 있으니까 2층을 가보는 거 어때?
새옴이가 갔으면 좋겠다는 사람 손. 젠타 어때?
그래서
아, 왜?
민주주의, 민주주의, 빨리 가.
오케이, 민주주의.
아니, 공포게임 잘한다며.
누가 그런 말했어? 누가 그렇게 개소리했어?
우리 한 번.
아, 진짜네, 나. 왜?
누가 마중 나왔어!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야, 내려가, 내려가라고! 내려가라고! 새옴 미친! 야, 이 사이코패스야, 내려가라고! 야, 비켜! 길막 가지 말고!
<laughs>
씨발, 모르는 사람들이 오늘 처음 만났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빨리 비켜. 계속 보니까 익숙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니, 애초에 쟤는 공격을 안 해. 내가 밖에서 봉인시켜놨어, 지금.
어, 그래? 다가오는데?
봉인시키고 지금 집에 온 거야.
다가오는데? 손 뻗는데? 손 뻗는데?
아, 근데?
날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안 뛰어오잖아. 안 뛰어올 때 괜찮아. 지금 손 잡아달라는 거잖아, 저거.
말아. 뭐 하냐고.
새옴이 어디 내려가? 새옴이 어디 내려가?
저기야, 내가 나를 데리고 어디로 가가.
뭐라카노, 뭐라카노.
안 돼, 구하러 가자, 마당에.
없어, 없어. 야. 아니, 없어도 되는 사람이야. 괜찮아.
살려준다, 살려준다, 살려준다. 없어도 돼? 살아났다. 공파 일로 와. 까꿍.
어디 있어, 염소? 봐봐.
여기 있다.
여기.
염소 꽃이 고인물 풀인 등장. 와봐, 와봐. 일로 와봐, 염소야.
해봐, 해봐.
먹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오.
이렇게 먹을 때 먹이 주고 고기 사준다고 하고 납치.
오.
오케이.
아.
그 다음에 기름 들고 와.
맞네.
아.
오늘 저녁 양꼬치다 바로. 저기 불로 태워, 새옴아.
야. 죽어라. 이히히히히.
그리고 잠시 집에 가지 마.
왜?
이제 귀신이 화냈을 거니까 저
아.
좆됐어, 나.
집에 있는 두 명 중에 한 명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
좆됐어.
아, 오케이.
나 잡힐 것 같아. 좆됐어.
이다, 젠가 보다.
좋아, 이제 가자.
그러네.
아, 젠다.
<laughs> 우리 팀원이 미끼였구나.
아, 쟤다. 아, 맞았다 했다.
어때, 새옴아? 공포게임 꿀팁?
다행이다.
꿀팁, 꿀팁.
어.
치고 빠지기 나이스.
공포게임 이렇게 하면 돼.
나이스.
님들 내 쪽에, 님들 내 쪽에 귀신, 내 쪽에 귀신.
귀신.
문 닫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내 쪽에 귀신 있다고! 문 닫! 막지 말라고!
장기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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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자랑.
길 막지 말라고! 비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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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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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I believe I can fly!
오케이, 노래. 오케이, 오케이, 공파 통과, 공파 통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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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도 슬퍼도
오케이, 새옴이 장기자랑.
야, 염소 도망가는데?
나도 난 울어.
아,
오케이.
오, 참.
별론데요?
집 있는 사람 염소 두 마리 있어.
야.
그쪽에. 어?
얘 맵랩 미쳤어요.
뭔데?
맵 돌아서 와요. <laughs>
안녕.
일로 뛰어, 일로.
안녕.
뒤쪽으로.
아, 비켜! 비켜!
<laughs>
저지도 못할 건데, 그치?
인정.
어? 다리가 없으면 어떻게 쫓아?
이번에 소리 지르는 사람 지는 걸로 할래?
어? 오케이, 캠 키고 춤추기. 그 먼저 소리 진 사람 캠 키고 춤추기다.
오케이.
오케이.
30초
다 같이
오케이.
이상.
공유나. 나 하나 들고 왔거든, 나도.
일단 여기 근처에다가 다 모아두면 될 듯, 이건?
후레쉬가 안 켜져요.
나 뭐 했어?
그 공포 게임이야 뭐
나 뭐 했어, 얘들아?
후레쉬가 안 켜져요.
우습게 그냥 처리할 수 있어서.
이거 왜 안 켜지?
누가 또
나 뭐 했어?
후레쉬가 안 켜져요.
공포 게임에 소리를 질러요? 누가 뿌행합니까?
여기 귀신이 한 명 있었는데 젠타가 풀어준 것 같은데, 님들?
너 오라?
어? 아까
지하 1층 내려가서 옆으로.
잠깐만, 소리
아!
이건 비명 아닌가?
이건 비명인데?
이건 비명이지!
이거 비명인데?
이건 비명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건 비명이지!
생리적인.
들어가세요, 나오자마자. 아, 젠타가 춤을 추고 싶었네.
아이,
아, 이걸 시켜줘야지.
아니!
역캠 클래스가 있지.
비명이네, 비명이네.
아니!
아,
큰일 났다. 쥐를 좀 포기하고 구해야 될 것 같은데? 한 명 새옴이 갔어.
이거 누운 사람?
새옴이 갔어.